그러니까 이제 어, 정치인을 제가 오랫동안 많은 정치인을 봐왔는데 어, 정치인은 현실적입니다.
예.
어, 또 말을 바꿀 수 있어요.
예.
근데 이제 말을 바꿀 때 어, 이게 이제 그 이유라든지 그다음에 말을 바꾸는 속도 이런 것이 중요한데 요즘은 이제 기자들이나 저희 칼럼니스트 같은 경우는 이재명 대표가 뭘 이야기를 하면 아, 이번에는 얼마 만에 바꿀까? 뭐 여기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.
예.
그 이유는 뭐냐면 이제 이재명 대표의 말 바꾸기는 하나의 어떤 패턴이 되어 나간다. 이런 이야기를 지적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뭘 정치보복 절대 안 합니다. 그랬다가 아유, 정치보복 뒤에서 슬쩍 해야죠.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아, 오십이 시간제 저도 이게 좀 바꿀 거 필요합니다. 라고 이야기했다가 오십이 시간제를 엄청나게 원칙적으로 까다롭게 만들어버립니다. 자, 지금도 마찬가지죠. 지금 이십오만 원제 본인이 아, 성장을 위해서 이것 좀 안 하겠습니다. 라고 했는데 슬쩍 지금 어, 들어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기본소득 이제 좀 보류하겠다고 그랬다가 갑자기 또 기본소득 이야기를 합니다. 자, 그러니 도대체 이재명 대표의 본뜻이 뭔가에 대한 것들, 그리고 이재명 대표도 본인도 스스로 좀 이걸 못 느끼나라는 저는 느낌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정치인의 생명은 신뢰입니다.
예.
즉 정치 지도자, 특히 대통령이 되겠다는 분들은 정말 자기 말이 가지고 있는 이 무게와 신뢰를 지켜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바꾸다 보니까 저게 언제 또 바뀔지, 그러면 시장에서는요 어, 관망할 겁니다.
예.
아, 조금만 더 있으면 말 바꿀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트럼프 대통령도 마찬가지잖아요.
예.
뭘 이야기를 하다가 협상되면 또 말을 확 바꿔버려요.
예.
그러면 이 국가의 정책에 대한 신뢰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자, 이재명 대표가 본인이 분명히 이십오만 원제의 성장을 위해서는 안 한다고 이야기를 하다가 슬쩍 십삼 조를 넣어버렸습니다. 그리고 지역화폐도 마찬가지죠. 자, 그러다 보니 본인도 아실 텐데 자꾸 이런 걸 하는 것 자체는 전 참 이해하기
알겠습니다.